용인 미르스타디움에서 펼쳐진 동아시안컵 남자부 최종전 한국과 일본의 대결에서 우리나라가 1대 0으로 석패했습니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이 3년 만에 다시 동아시아 축구연맹 회장으로 추대돼 다음 정기총회가 열리는 2026년 3월까지 연맹을 이끈다고 축구협회가 밝혔습니다. 프로축구 K리그1 득점 1위에 올라있는 전북의 공격수 전진우가 잉글랜드 챔피언십 웨스트 브로미치 앨비언으로부터 입단 제안을 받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K리그 이적 시장이 오는 24일까지인 만큼 대체자를 영입하기엔 시간이 촉박해 시기상으로 쉽지는 않다는 게 전북 구단의 입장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한체육회가 창립 105주년을 맞아 열린 기념행사에서 스포츠 없이 건강한 미래사회가 없다는 새로운 슬로건을 발표한 가운데 유승민 체육회장은 국민에게 신뢰받는 체육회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메이저리그 전반기 홈런 1위를 차지한 시애틀의 칼 롤리가 올스타전 홈런 더비에서도 정상에 올랐습니다.